관찰자로서 자기와 만나기, 하늘, 날씨. 이 연습은 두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계입니다. 방해받지 않고 편안하게 앉아 눈을 감을 수 있는 조용한 장소를 찾으세요. 그런 다음 안내에 따라 몇 분간 조용히 앉아 내용을 떠올리며 상상해 봅니다. 만약 날씨가 맑다면 자유롭게 밖으로 나가서 파란 하늘을 올려다보며 연습해도 좋습니다. 몇 분 후 감았던 눈을 뜨고 자신의 경험을 글로 쓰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푸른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하늘의 멋진 색깔, 광활함, 그리고 사방으로 펼쳐진 모습에 주목해 보세요. 1분에서 2분 정도 푸른 하늘과 멋진 자연을 마음에 담아보세요. 이제 당신이 그 하늘이 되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넓고 탁 트인 공간이 되었습니다. 당신이 하늘이 되었다고 느끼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세요. 이제 계속해서 당신의 생각, 느낌, 감각, 정체성이 날씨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날씨가 어떻게 변하는지 주목해 보세요.
구름이 지나가고 폭풍도 왔다가 사라집니다. 번개가 번쩍이고 하늘이 밝았다가 다시 어두워지기를 반복합니다. 구름이 솜사탕처럼 뭉쳤다가 흩어지고 빗방울이 하늘에 흩날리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햇살이 쨍쨍 내리쬐입니다. 날씨가 이렇게 변하는 중에도 하늘은 변하지 않고 항상 그대로 있습니다. 날씨는 변하지만 하늘은 여전히 푸르고 넓고 광활합니다. 아무리 날씨가 나빠지더라도 하늘을 잠시 가릴 뿐 하늘에 영향을 주지는 못합니다. 아주 거센 비가 내려도 폭풍이 몰려와도 겨울 눈보라가 휘몰아쳐도 하늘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아무리 날씨가 나쁘고 구름이 많이 끼고 거센 바람이 불어도 하늘은 모든 것을 허용하며 그저 있을 뿐입니다. 결국 날씨는 항상 변합니다. 가끔 자신이 하늘이라는 것을 잊을 수도 있지만 당신은 언제나 하늘로서 그곳에 있습니다. 맑고 확 트인 하늘은 사방으로 끝없이 펼쳐져 있고 깨끗합니다. 이곳이 관찰자로서의 자기, 당신의 경험이 일어나는 공간입니다. 하늘이 구름이나 폭풍이나 바람이 아닌 것처럼 당신 역시 당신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감각이나 정체성이 아닙니다. 하늘에 구름이 떠 있는 것처럼 당신에게도 생각, 감정, 감각, 정체성이 떠 있을 뿐 그것이 당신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이 경험하는 것보다 더 큰 존재입니다.
이제 워크북에서 알아차림 그 자체였던 당신의 한 부분, 그 부분과 만난 경험을 적어보세요. 2단계입니다. 이번에는 당신을 화나게 만드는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그 분노가 하늘에 있는 폭풍에 불과하다는 것을 관찰자로서 단지 바라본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관점에서 전체 상황을 관찰하고 당신이 그 분노의 정체성보다 더 큰 존재라는 것을 알아차려 보세요. 폭풍은 왔다가 사라지고 심해졌다가 잠잠해지기도 합니다. 아무 반응도 할 필요 없이 그저 그것을 지켜보세요. 몇 분 정도 시간을 내어 그 분노 캐릭터에 빠지지 않은 상태로 자신이 경험한 것을 그저 관찰해 보세요. 이 과정이 끝나면 워크북으로 돌아와 질문에 답을 적어보세요.